선두에 위치해 있는데 이 네 선수 모두 현재 진라고 봐야겠습니다.
네, 기회들이 계속 있고 또 팔 강.
오씨, 좆됐네. 저게 왜 넘어가. <clears throat> 죄송하고. 어, 오케이. 어, 뭐야. 아, 이거. <clears throat> 아, 아스날 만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기를 빌겠습니다.
얼굴이 상당히 익숙하신 아저씨가 나왔는데 누군지 아시는 분? 누군지 모르겠는데 난. 아, 아스날. 와, 근데 진짜 어떤 팀이 우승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제. 오블랑 미쳤었고. 와, 근데 돌몬이 진짜 뭔가 다크호스 되는 거 아니야? 맨시티가 의외로 일찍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아흠. <clears throat> 아, 이거 아쉽네. 좋아요. 조회수 칠백삼십. 오케이. 천 회만 찍어보자. 아니, 요즘 천 회 넘기기가 너무 어려워, 쇼츠. 원래 쇼츠가 더 쉬워야 되는 거 아니야? 조르조 마르케티 형님. <clears throat> 아, 소심 발언 하고 싶다 이거. 아, 근데 소심 발언하면 좆되는데. 일단 엄원상. 아니 진짜 걔 족같네. 뭐야 이거? 아니 진짜 황선홍 형님 이 정도면 이승우를 이거 싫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뭔 대체자가 송민규야. 송민규 저거 아챔 보니까 그냥 개못하더만. 진짜로 이해가 안 되네. 얘를 왜 뽑는 거야 송민규를? 아니 진짜 미치겠어. 어. 아, 진짜 어이없다. 아, 난 솔직히 이번 이 국가대표 명단 너무 마음에 안 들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아, 어이가 없다. 아, 왜 송민규, 왜 뭔 송민규냐 갑자기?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아, 진짜 아니 맨시티도 진짜 너무하다. 진짜 덕배 재계약을 안 해. 진짜 개새끼들. 아, 진짜 축구판 이해가 안 되네요. 어, 저, 얘 근데 송민규 뽑는 건 진짜 성나간다. 아니 씨. 왜, 왜, 왜 송민규야? 형님, 아스날 이번 시즌 한 건 합니다, 진짜. 리그든 챔스든 우승 무조건 하나는 해. 어, 이분 존 오비 미켈 누군지 모르고 위긴스 닮으셨는데 살짝. 아, 근데 어이가 없네요. 아니 이승우를 너무 싫어한다. 이 정도면 협회 관계자들이 이승우를 싫어하는 것 같아. 내가 야. 아니 송민규 씨, 못하는 것 같은데 왜, 왜 뽑는 거지?
아직도 잡담을 나누고 계시네요. 근데 뭔가 무슨 뭐 맨시티 레알 거리는데 솔직히 말해서 레알 거리는 사람은 이번 시즌 축구를 안 보는 사람들이고 레알 우승 절대 못해요, 챔스. 하... 그리고 솔직히 맨시티도 이번 시즌 챔스 우승은 힘들지 않나. 아이고. 아, 근데 진짜 이거 그러니까 이거 이거 무리뉴 다큐 나오는 거 기대 중이고, 아니 이거 아라우호 계속 뮌헨 이적설 나오는데 걔 족같은 소리 좀 집어치우라 하세요. 이거 바르셀로나 팬이면 얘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 뭐 얘랑 데용은 그냥 바르사에서 은퇴를 시켜야 돼. 그냥 피케 부스케츠급으로 얘네를 데리고 가야 돼. 어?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얘네를 절대 팔면 안 돼. 잠깐 이제 뽑는다. 미친. 첫 번째 아스날, 바로 아스날 나오고, 아스날 나왔고. 과연?
가보자. 아, 진짜 바르샤 한 번만. 존 미켈 형님. 아, 뮌헨! 이게 무슨 상황이야. 아스날 뮌헨. 아, 저 형님 저 까지를 못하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저 형님 왼손잡이신가 보네. 시계를 오른손에 차시네. 미쳐버리겠다. 아, 스페인 스페인 만나지 말자. 노잼이야. 어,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하나 맞췄죠. 하나 맞췄어. 하나 맞췄어. 좆됐다. 설마 엘클 각인가 이거. <clears throat> 바르샤 맨시티 레알 파리 어때? 레알 마드리드. 파리 가자. 파리 가자. 파리 가라. 아, 미리 보는 음바페. 진짜 제발. 맨체스터 시티? 하나 또 맞췄어. 어. 그럼 바르샤 파리죠. 아, 이강인 봐야 돼. 이러면 짜증나.
아, 음바페 만났어. 좆됐다. 야, 아라우오, 망할, 비니시우스. 아, 파리 차토미오. 아, 그때 깜노에서 음바페한테 해트트릭 당한 게 기억이 나는데. 하. 아, 뭐야 이거. 자, 이제 이제 준결승. 와, 이번 유로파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아틀란타, 벤피카, 레, 레버쿠젠, 리버풀, 웨스트햄, 로마, 에이씨 밀란, 마르세유. 레전드네. 아, 저 손가락을 치우세요, 형님. 팔 강 이 경기 승리팀. 일단 얘네. 아, 저 손가락을 안 쳐치워. 저기 수, 숫자 써져 있는데 미친놈이. 뭐하냐? 파리 바르셀로나. 재밌네. 야, 우리 파리 이기면 진짜 잘하면은 결승 갈 수도 있다. 일 번. 이렇게 돼요. 이렇게거든요.
자, 내가 딱 해줄게. 여기서 에이티, 에이티 오고, 여기 바르샤 해서 여기 아스날 미- 맨시티. 일 호 결승 아스날. 야, 이거 진짜 가능인데 이러면? 어. 야, 이거 진짜 가능이야. 아니 이거 야, 파리 솔직히 파리 솔직히 말해서 이길만 하잖아. 어. 아, 이거. 자, 이거 잘 보세요. 이거 성지순례 무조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